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주얼 베이직 편집창에 나타난 그런 내용이래요. 잘못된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서브에서 여기서 이제 연습 매크로라는 게 이제 여기서 실행이 되는 거고요. end sub에서 여기서 이제 끝이 납니다. 그때 이제 우리 주석문이죠. 자, 연습 매크로라는 건데 얘는 2002년 7월 31일 날 그렇게 기록한 매크로다. 그리고 바로가기 키, 단축키는 이렇게 설정돼 있다라고 해서 여기 이제 주석문이 이렇게 있는 거고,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해서 with하고 end with에서 이제 명령어가 실행된 거죠. 해서 여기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뭐에 관한 것들, 글꼴에 관한 것들, 폰트다 해서 이제 글꼴을 여기서 이제 지정해 주는 거고, 여기서 이제 selection이다 해서 with하고 end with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선택한 곳에 대해서 이제 뭔가를 이제 해주는 것들이죠. 자, 일단 여기서 먼저 보자고요. 폰트, 글꼴을 돋움으로 바꿔라. 그리고 글자 크기는 12포인트로 하고 섀도우, 그림자는 없다. 그렇게 설정해 준 거고, underline, 밑줄은 여기 보니까 underline style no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줄은 집어넣지 않겠다라고 설정해 준 거고, 그 다음에 컬러 index에서 글꼴의 색이요. 글꼴의 색깔은 그냥 자동으로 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제 가로 정렬을 이제 센터, 가운데 정렬, 가로는 가운데 정렬하고 세로 정렬은 bottom, 아래쪽으로 해라. 그 다음에 랩 텍스트, 텍스트 줄바꿈이요. 줄바꿈은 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설정해 놓고 그 밑에 보니까 선택한 곳에 글꼴 색상을 3번으로 이렇게 지정해라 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 그런 프로시저입니다. 자, 1번에 보니까 이 매크로의 폰트 크기는 12로 지정했다. 아까 여기서 폰트, 글자 사이즈 12포인트로 지정했죠. 그리고 이 매크로는 밑줄을 지정했다라고 했는데 얘가 잘못됐네요. 여기 보니까 underline style은 none 하고 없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밑줄은 지정 안 한 거예요. 만약에 내가 밑줄을 지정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underline style single이라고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밑줄이 지정돼요. 잘못된 게 2번이고요. 3번에 보니까 이 매크로에 글꼴은 돋움으로 바꾸는 작업을 했다. 돋움체로 바꿔라 라고 여기서 해줬죠. 그리고 4번에 보니까 이 매크로는 가로 가운데 맞춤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로 가운데 맞춤이 센터, 가운데로 지정되어 있죠. 해서 잘못된 게 2번입니다. 해서 이런 문제가 그래도 자주 출제가 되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 뭐가 뭔지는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게 그렇게 보고 지나가셔야 돼요.